뭐라는 거야, 얘들? 아니, 뭐야, 이게?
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왜 이래? 싫어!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제트 한 번 더.
아니, 비켜. 나 게임하러 들어왔어.
한 번만 더.
아니, 뭐를 계속 협조를 하래요.
제트님 몇 살이에요?
아, 제트님, 그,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음. 계속 하다 보면 상대가 재미없어서 나감.
아니, 아니, 나 이기고 싶지 않... 이거 일반이잖아.
우리 전에도 그렇게 이겼어.
나 연습하러 들어왔어, 레벨 올리려고.
아, 노잼.
아, 재미없다, 재미없다.
꺼져.
아, 재미없다.
아, 나 진짜 싫다. 니들끼리 사설 파서 하세요. 이러는 게 더 노잼이야. 아, 나 큐 있지? 응, 이러고 있어야겠다. 응, 니들 맘대로 안 해줄 거야. <laughs> 난 내 엠엠알 올려야지. 어.
필수법이라니까.
제트야, 이긴다 했지? 이긴다 했지, 제트야.
어쩌라는 거야, 이게. 이 일반 이겨서 뭐를 얻는데. 경험치도 팔백밖에 안 줘.